안녕하십니까. 일반물리학 기초 십사 장 할 차례입니다. 소리, 예, 음파, 소리. 그 앞에서 십삼 장에서 파동의 일반적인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제 어, 일반적인 얘기이지만은 또 일 차원적인 파동이었어요. 주로 밧줄을 흔들었을 때 나오는 횡파에 관한 것. 그랬는데 이제 그거 말고 이 차원, 삼 차원적으로 퍼져나가는 파동의 대표적인 예가 소리가 되죠. 그래서 소리하고 빛에 대해서, 빛은 이제 저 뒤에서 광학에서 따로 다루게 되고요. 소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원 파동이다. 그렇게, 아, 삼 차원까지 포함해서 네, 이 차원, 삼 차원 파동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자, 먼저 음파, 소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하는 거를 보면요. 소리의 그 정체는 뭐냐면, 어, 종파예요, 종파. 그래서 공기와 같은 매질 속을 진행하는 종파, 움찔움찔움찔 진행하는 건데, 이게 어, 그냥 좁은 의미로는 공기를 통과하는 게 소리예요. 근데, 어, 공기만을 통과할 이유는 없죠. 그러니까 물이나 고체를 통과할 수도 있죠. 그래서 모든 매질, 종, 그 고체, 액체, 기체를 통과하는 모든 종파, 종파를 넓게는 다 소리로 하, 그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주로 듣는 거는 좁은 의미로는 공기를 통과하는 종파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 어, 종파가 소리다. 소리가 종파다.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럴 때 모든 그 소리는 근원이 뭐냐면 진동하는 물체, 진동체에 의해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공기의 진동인데 공기를 진동하게 될 때 공기를 진동시키는 그 물체가 있어야 되죠. 진동체가 따로 있어서 진동에 의해서 공기가 진동하고 소리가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소리굽쇠를 딱 쳐서, 그럼 소리굽쇠 그 날개가 진동하죠. 예, 날개가 진동할 때 주변의 공기를 어, 밀어서 밀도가 높게, 그 다음에 저쪽으로 진동하면은 어, 이쪽으로 밀었던 영역에서 이제 날개가 뒤로 빠지니까 밀도가 낮아지죠. 그래서 다시 밀면은 밀도가 높아지고, 그래서 공기를 이제 이쪽으로 밀었다 뺐다 밀었다 뺐다 그렇게, 예, 종파를 일으킨다. 공기의 진동을 일으킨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보면은 어, 밀한 부분, 소한 부분, 밀한 부분, 소한 부분이 이제 규칙적으로 반복이 되는 이런 공기의 진동이 퍼져나가는데, 요거는 이제 이해하기 쉽게 일 차원적으로 표시한 거고요. 사실은 이쪽으로만 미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도 밀죠. 그죠? 이쪽으로도 밀고, 그죠? 그래서 사방으로 소리가 퍼져나간다가 되죠. 그래서 진동에 의해서 소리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럴 때 이제 소리도 어, 특정 방향으로만 따지면은 모든 방향으로 퍼져나가지만 특정 방향에 대해서는 사인 곡선형으로 우리가 표시할 수 있다 하는 거죠.
소리의 특성이요. 소리는 종파이고 어, 이런 소리를 분류할 때 귀로 들을 수 있는 진동수 범위가 있어요. 그래서 가청 음파, 가청 주파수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 이십 헤르츠에서 이만 헤르츠 정도는 우리 귀로 들을 수 있고요. 근데 그거보다 더 낮은 주파수는 초저주파, 그거보다 높은 주파수는 초음파로 해서 구분을 하죠. 예, 그런데 이제 어, 책에 보면은 초음파를 응용하는 예, 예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많은 영역에서 초음파를 쓰는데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리가 이제 전파돼 나갈 때 얼마나 빨리 나가느냐, 소리의 속도, 파동의 속도인데요. 앞에서 우리가 어, 삼 번에 있는 것, 줄을 지나는 횡파의 속력에 대해서 음, 이것도 사실 유도 안 했기 때문에 암기하자 그랬죠. 예, 이렇게 뮤분의 F, 선밀도분의 장력의 형태로 횡파의 속력을 공부를 했는데 어, 이제 종파로 넘어가는 거죠. 소리는 종파. 그래서 종파인데 이제 유체 속하고 고체일 때 약간 달라요. 그래서 이런 횡파의 속력을 보면은 이 장력이 뭐였냐면 탄성적인 성질이었고, 그 다음에 밀도가, 선밀도가 질량, 관성적인 성질이었는데 종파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매질의 탄성적인 것하고 관성적인 성질에 의해서 어, 파동의 속력이 결정이 돼요. 그럴 때 이제 유체 내에서의 종파는 종파, 예, 이것도 유도는 안 하고 결과만 얘기해 주면은 관성적인 성질은 밀도, 이거는 부피 밀도예요. 부피분의 전체 질량. 그 다음에 이제 탄성적인 성질이 부피 탄성률로 정의, 저, 표현이 돼요. 그래서 부피 탄성률은 이제 앞에서 우리가 그 역률 같은 거 할 때 탄성, 탄성적인 성질을 얘기할 때 그 부피 탄성률하고 역률을 얘기했었는데, 예, 정의가 뭐죠? 외부에서 면적당 힘, 압력의 형태로 사방에서 압력의 형태로 힘이 가해질 때 부피가 얼마나 줄어드느냐, 이만큼 줄어들었다. 그죠? 그래서 줄어든 부피 양인데 변형. 근데 그게 이제 원래 부피에서 비율, 상대적인 비율로 정의를 했던 거고요. 그 비율이 탄성률이죠. 그러니까 어, 원래 풀어서 쓰면은 외부 변형력이 들어와서 V분의 델타 V의 변형을 일으키는 거고, 요것이 비례상수가 B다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는 외부에서 압력이 형태로 힘이 들어오면 부피가 줄어들죠. 얘가 마이너스니까 부피 탄성률은 일반적으로 양수예요. 그래서 어, 얘가 양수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부호를 맞추기 위해서 앞에다가 마이너스 부호를 써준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공식으로 마이너스를 반드시 외울 필요는 없고요. 어, 얘는 양수로 정의되는 거고, 압축이 되면 마이너스 붙고, 그 다음에 팽창이 되면은 플러스 붙고, 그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그래서 밀도분의 부피 탄성률의 루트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딱딱한 고체, 고체를 통과할 때는 부피 탄성률 대신에 역률, 대응이 되는 거죠. 예, 같이 대응이 되는 거. 그 다음에 밀도는 그대로고요. 그래서 줄을 지나는 횡파일 때는 밀도 대신에 선밀도였고요. 그 대신에 또 힘은 힘 자체였는데 지금 종파의 경우에는 부피 밀도고 위에 장력 대신에 탄성률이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게 좀 다르다 하는 것. 그리고 요참에 역률에 관한 식도 복습을 하도록 하고요. 부피 탄성률도 복습을 하고. 그래서 역학적인 파동은, 파동의 속력은 다 관성과 탄성적인 성질을 포함시키는 거고요. 그런데 이러한 속도에 관한 것은 다 뭐가 결정하냐면 이게 다 둘 다 매질의 성질이잖아요. 그래서 매질의 성질인데 어, 음파 같은 경우는 공기를 지나기 때문에 공기의 매질의 성질이 온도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온도에 따라서 금방 변하죠. 그래서 어, 온도, 매질의 온도하고 음속의 관계는 삼백삼십 미터 per sec의 루트 t에 비례하는 꼴이다 하는 것. 요것도 일단은 암기를 할게요. 그죠? 유도는 아니고 암기만 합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부피 탄성률이 온도에 어떻게 변하느냐, 그게 결정이 되면 돼요. 근데 그게 이제 이상기체로 봤을 때 열역학적으로 이제 접근해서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해서 어, 계산할 수 있는데, 예, 기초 과정이니까 그거는 어, 그리고 사실 심화 과정에서도 그렇게까지 계산은 안 했어요. 할, 하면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사람들은 찾아보도록 하고요. 일단 결과를 이렇게 어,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